좌표 평면 위의 점 A의 영 콤마 일과 점 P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라고 했습니다. 자, 점 P는 일 사분면 위에 있는 점이고요. 그 다음 X축 위에 어떤 점입니다. 그죠? 예, 그런 점이 하나라도 있으면 된다라는 뜻이죠. 즉 X축 위에 모든 점 Q에 대해서 성립하는 게 아니라 어느 하나라도 이러한 조건, 즉 에이큐 플러스 피큐가 육보다 작거나 같아지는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점 Q가 X축 위에 하나 이상 존재하기만 하면 된다라는 뜻이 됩니다. 이러한 조건을 만족시키는 점 P가 나타내는 영역을 D라고 할 때 이 영역 D에 속하는 X, Y에 대해서 X 플러스 Y의 최대값이 얼마냐 뭐 이런 걸 묻는 문제네요. 자, 생각을 해보자. A의 영 콤마 일이라는 것은 어떻게 생각할 수가 있냐 하면요. 바로 Y축 위에 있는 점이죠. 그죠? 예, 똑바로 그려보려 했으나 실패했습니다. 자, 봐. A의 영 콤마 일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 P라는 점은 그냥 일 사분면 위에 있는 점인데 이 Q라는 점이 X축 위에 어떤 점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에이큐 플러스 큐피 길이의 합이 육보다 작거나 같은 것을 만족시키는 이 점 P가 나타내는 영역을 Q라고, 아, D라고 하자라고 했죠. 자, 잘 보세요. 이런 스타일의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풀면 되냐면 바로 이 A라는 점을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켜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점을 A-라고 했을 때 얘는 영, 마이너스 일인 점이 되겠죠. 왜 이런 짓을 했냐면 봐. A하고 Q까지의 거리와 A-에서 Q까지의 거리가 항상 똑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 에이큐와 에이 큐가 항상 똑같구나. 이것은 Q가 X축 위에 어디에 놓이더라도 성립합니다. 그렇죠? 네. 이 이등변 삼각형 되는 거니까. 맞습니까? 오케이. 그럼 봐. 우리가 보려고 하는 이 에이큐에다가 플러스 큐피를 더한 놈은 에이 큐에다가 그 다음에 플러스 큐피를 더한 것과 똑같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럼 봐라. 이 에이 큐에다가 P를 더했다라는 건 무슨 뜻이 되냐 하면 하나 더 그려볼까요? 봐. 요번엔 좀 똑바로 네, 요렇게 그려보면 여기가 이제 A-가 되는 거죠. 그죠? 여기쯤이 뭐라고 그럴까? 여기쯤이 Q라고 하고 여기쯤이 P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가 A 다시 여기가 Q 이렇게 되면 결국은 요놈 더하기 요놈이, 그지? 길이가 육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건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 하면 잘 봐라. 이 Q라는 점이 꼭 여기 있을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즉 X축 위에 어? 이 에이 큐와 큐피의 거리의 합이 육보다 작거나 같은 점이 하나라도 존재하면 되는 거잖아. 그럼 이걸 생각하는 거야. 뭘 생각하냐 하면 봐.
A-에서 P까지의 최단거리는 바로 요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냥 이렇게 되는 거야. 즉 A-에서 Q까지 갔다가 Q에서 P까지 가는 것보다는 요 점을 우리가 Q로 잡았을 때가 바로 요게 최단거리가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즉 우리는 뭘 알 수가 있냐 하면 봐라, 이 A-P의 거리가 누구보다는 요거보단 작거나 같다야. A-Q에 갔다가 플러스 큐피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는 Q가 어디에 있든지 상관없이 성립하는 놈이 됩니다. Q가 이 점에 있다면 A-P가 A-Q로 갔다가 Q에서 P로 간 것보다는 훨씬 더 짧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Q점이 이 점으로 왔다라고 한다라면 A-P의 거리가 A-Q 더하기 큐피 요 길이의 합과 똑같다라는 걸 알 수 있죠. 뭐 심지어 Q가 여기에 온다고 한다면 예, 더 길어지기 때문에 이 식은 Q가 X축 위에 어디에 있더라도 성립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게 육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으니까 결국은 얘가 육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고요. 예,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것은 결국 A-P가 음, 육보다 작거나 같다. 요 놈을 찾아주면 된다라는 게 우리의 목적인 거죠. 됐죠? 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간단합니다. 이제 우리는 A-P가 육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이 얘기는 결국 우리가 원으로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자, 무슨 얘기냐 하면 여기가 지금 뭐냐 하면 A의 영, 마이너스 일인 A 다시점이죠. 여기가. 얘를 중심으로 반지름의 길이가 육인 원을 그리는 거야. 그러면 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니까 이따만한 원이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렇게. 그지? 음, 이렇게 그려질 텐데 이 원 중에서 이게 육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그렇다면 원의 어느 쪽이겠어? 원의 안쪽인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점 P가 놓일 수 있는 것은 바로 네, 일사분면이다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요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영역은 당연히 일사분면에 있는 요 원의 안쪽 여기가 됩니다. 여기가 바로 저 부등식이 만족시키는 영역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를 싹 다 칠해볼까 우리가? 음, 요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요걸 찾아내는 게 이 문제의 키포인트입니다. 이걸 찾아내고 내면, 나면 그 다음부터는 별로 우리가 할 게 없어요. 자, 이러한 상황에서 그럼 봐, 요 놈의 방정식은 뭐냐 하면 x의 제곱, 그죠? 네, 중심의 좌표가 영 콤마 일이기 때문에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이퀄 삼십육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x 플러스 y를 이퀄 k라고 두고 이놈의 최대값을 찾으면 되는 거잖아. 그럼 이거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네, 당연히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라는 직선을 생각하면 되고요. 이 직선이 이 표시된 영역과 교점을 가지면서, 왜? x, y라는 점은 이 영역 내에도 있어야 하고 이 직선 위에도 놓이는 점이어야 되기 때문에 따라서 이 직선과 이 영역이 적어도 하나 이상의 교점을 가지면서 k, 네, 지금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의 y 절편이 되겠네요. 그 k 값이 가장 커질 때가 언제인지를 구하면 되겠네. 그런데 기울기 마이너스 일은 변함이 없으니까 뭐 교점을 가지려면 기울기 마이너스 일짜리 직선이 이렇게 그려져도 되는데 이 경우에는 y절편이 영인 경우죠. 그렇지만 이 직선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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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올라가서 예를 들어 이렇게 왔다라면, 그죠? y절편이 아까보다는 커진 걸 볼 수가 있고요. 우리는 이 y절편, 즉 k의 최대값을 찾는 거니까 이 직선이 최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를 보면 됩니다. 그러면 네, 생각할 수 있는 게, 아, 기울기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이 원에 딱 뭐 할 때겠구나, 접할 때겠구나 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딱 접할 때 그때 y절편은 여기 어디쯤에서 생기겠네요. 얘가 연장됐을 때. 그때가 k가 최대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는 봐. 원과 직선이 접하기 위해서는 원의 중심, 즉 영, 마이너스 일에서 직선 이놈, 즉 다시 쓰면 x 플러스 y 마이너스 k 이퀄 영까지의 거리가 반지름 육과 똑같으면 되는 거죠. 네, 따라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보면 네, 루트 이 분의 영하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k가 이퀄 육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지? 자, 따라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뭐냐 하면 결국 자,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이 이퀄 육 루트 이가 되는 거고요. 결과적으로는 뭐인 걸 알 수가 있어. 아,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육 루트 이구나. 음, 따라서 k라는 놈은 어떻게 쓸 수가 있니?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육 루트 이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우리는 최대값을 찾아야 되니까 둘 중에 큰 값, 즉 우리가 찾는 k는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육 루트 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왜 두 개가 나왔는지는 알죠? 예, 원이 이렇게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그린 건 요만큼 일부분만 그렸지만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 접하는 경우는 이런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는 영역이 여기 어디 여기 일부분 아니었나요? 따라서 이쪽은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플러스 쪽만 보시면 됩니다. 됐죠? 네, 따라서 이 K의 최대값, x 플러스 y의 최대값이 얼마가 되는 거야? 예, 얘의 최대는 는을 여기다 쓰면 안 되겠네. 그지? X 플러스 y의 최대는 바로 마이너스 일 플러스 육 루트 이가 되고요. 이놈이 바로 p 플러스 q 루트 이라고 표현됐기 때문에 p가 마이너스 일이고 q가 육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p 플러스 q는 얼마가 되는 거야? 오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됐죠?